여러분 안녕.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론은 복수국적자인가? 만약 영부인 멜라니아가 슬로베니아 국적 대신 한국 국적을 가졌다면 배론의 복수국적 여부는 어떻게 될까? 이에 대한 분석을 세 가지로 요약해 줄게. 첫째, 멜라니아는 2006년 7월 미국 시민권을 획득했고 그녀의 아들 배론은 2006년 3월 20일 출생했어. 따라서 배론 출생 당시 멜라니아는 슬로베니아 국적 소유자야. 둘째, 멜라니아의 슬로베니아 국적법에 의하면 아들 배론은 혈통주의에 의해 복수 국적이 되나 해외 출생자의 경우 슬로베니아에 출생신고를 해야 복수 국적이 될 수가 있어. 셋째, 그러나 한국 국적법에 의하면 배론의 출생신고 여부에 관계없이 자동으로 한국 국적자가 되어 아버지 뒤를 이어 대통령 출마는 물론 아버지 트럼프의 정치 생명에 타격을 줄 수도 있을 거야. 하루속히 한국도 슬로베니아 국적법과 유사한 국적 자동 상실제를 다시 채택해야 해. 국적법 개정안 14조의 2를 발의 통과시켜야 해. 전종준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여러분 힘내세요.